죽질 않노.
꽉 잡아!
야, 이거 뭐 맞는 거야? 안 맞는 거야?
오래가진 않을 거야. 꽉 잡아!
뭐 하는 거야? 이거 공포 게임입니까?
싫어! 또 기절하기만 해봐. 정신 똑바로 차려. 씨발. 우리 둘 다 치료부터 받아야 돼. 근처에 누구 믿을 만한 리퍼닥 없어? 당장 리퍼닥한테 가야 돼. 빨리!
빅터한테 가면 돼.
좋아, 가자. 부를 사람 없어? 전화 좀 해봐.
그래, 알았어.
안녕하세요. 스캔 결과 고객님은 저희 서비스 지역 밖에 계십니다.
그냥 좀 데리러 와. 미스트의 에소테리카로. 거기서 빅터를.
알겠습니다. 차량이 출발했습니다. 20분 이내 도착 예정입니다.
뭐 하는 거야? 이봐! 개인 링크가 손상됐어.
귀 밑에 잭을 연결해주세요. 너무 깊이 삽입하지 않게 주의하세요. 보조신경 소켓이 림프샘 사이에 있습니다. 목 빗근 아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
실수로 동맥이라도 찌르면 죽을 텐데.
맞습니다. 그리고 그냥 둬도 죽습니다.
<laughs> 그냥 도 죽고.
소켓을 찾은 것 같아.
그럼 소켓에 연결해주세요.
빨리 안으로 데려가.
더 못 버티겠어. 쉬어야겠어.
당신 빈가? 미스티! 혈압이 너무 낮아.
신경성 쇼크입니다. 곧 사망합니다.
안 되겠어. 후두부를 절개해서 봐야겠어.
그러면 위험할...
그건 나도 알아.
부인은 어때?
그쪽보다 회복이 더디긴 하지만 좋아지고는 있어. 브이, 내 말 들려?
아, 머리야.
좀 어때?
글쎄, 귀가 울려. 이상한 것도 좀 보이고.
환각이 보인다고? 뭐가 보이는지 말해봐.
눈부신 조명, 시끄러운 무대. 근데 숨을 못 쉬겠어. 머릿속이 증오로 가득해. 마이크를 잡고 증오를 쏟아내는데 그래봐야 소용없어. 기분이 계속 개판이야. 그리고 듣고 웃지 마. 내가 아라사카 타워에 폭탄을 설치해.
전혀 웃긴 일이 아니야.
나이트 시티가 달라 보였어. 모든 걸 증오했어. 사람도 세상도 다. 당연히 꿈인 건 아는데 너무 생생해.
넌 꿈을 꾼 게 아니야, 브이. 그건 기억일 거야. 그 샤드에는 인격 구성체가 들어있었어. 네가 본 건 그 사람의 기억이겠지.
잠깐. 지금 내 머릿속에 테러리스트가 있다. 그런 말이야?
그래, 맞아. 조니 실버핸드야. 대충 50년 전이 그 사람 전성기였지. 아라사카 본사 테러 들어봤어? 조니가 한 거야. 듣기로는 자네랑 같이 묻혔다던데. 아, 어쨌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뭔데?
그 바이오 칩은 이미 불붙은 시한폭탄과 같아. 너한테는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. 아무리 길어도 몇 주 정도야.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네 의식을 잠식할 거야. 서서히 네 몸을 차지할 거고, 그러다 너란 존재는 사라지겠지. 믿기 힘들겠지만 전부 사실이야.
네가 고쳐줄 거지? 그치?
할 수만 있다면 그랬겠지, 브이.
다른 사람이 된다 이건가?
정말이야. 하지만 이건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해.
리포닥 중에선 네가 최고 아니야? 왜 못 고치는데?
길게 말해줄까? 짧게 해줄까?
아는 거 있으면 다 말해봐.
다 말해. 하나도 빼먹지 말고.
좋아. 칩에는 구성체가 담겨 있어. 다시 말하면 조니 실버핸드의 정신이지. 그 칩을 슬롯에 연결했지만 별다른 일 없었지? 죽기 전까진 말이야.
덱스터도 조니 머리에 총을 쐈어. 그런데 어떻게 내가 아직 살아있는 거지?
구경이 작았거든. 천만다행이었지. 참 고맙게도 멍청한 덱스터가 또 실수를 한 거야. 칩의 나노 기기는 피해를 복구하기 시작했어. 그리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가기 전에 네 손을 잡고 끌어올린 거지.
죽고 나서 이렇게 부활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?
그래, 원래는 그렇지. 하지만 이젠 달라. 기업의 기밀 기술이 있다면 멀쩡히 부활할 수 있어.
난 어떻게 되는 거야? 내 정신은 지옥에서 다시 라고?
그 칩을 만든 아라사카 기술자한테 물어봐. 내가 아는 건 네 정신이 곧 아주 비참하게 죽을 거란 것뿐이야.
바이오칩 입장에서 보면 네 뇌세포는 당장 제거해야 할 종양으로 보일 거야. 그리고 네 몸은 구성체를 담을 수 있는 빈 껍데기일 뿐이지.
이 씨발 테러리스트 새끼가 날 지우고 내 몸을 차지하려 한다는 거지.
그 사람의 의지가 아니야. 자동으로 시작된 거지. 이미 너나 그 친구나 막을 방법이 없을 거야.
빅터, 넌 언제나 방법을 찾았잖아. 네가 날 도울 방법이 없다면 그럼 나는 어쩌라고? 응? 뭐라고 말 좀 해봐, 빅터.
나도 정말 돕고 싶어. 미스티.
빅터도 이제 늙었어. 너무 무리한 부탁하지 마. 가자, 부이. 집에 데려다 줄게.
그러더니 죽어버렸고 나도 죽을 것 같았어. 꿈에서 말이야.
꿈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암시 같은 거지.
내가 지금 깨어있긴 한 걸까? 이미 죽은 걸 수도 있잖아. 아닌가?
너무 그런 생각에 파묻히지 마, 부이. 잊어버려. 자, 일단 약 좀 먹어. 오메가 차단제야. 꾸준히 먹어야 돼. 그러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머릿속의 손님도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고. 수도엔도 트라이진도 줄게. 이걸 먹으면 반대로 진행 속도가 빨라질 거야. 악마를 풀어주는 거랄까.
이건 왜 줘? 그냥 먹고 죽으라는 거야?
그 새끼가 나 될 수 있게 약을 준다고? 나 빨리 뒤지라는 거야?
그런 게 아니야. 아마 한동안은 괜찮겠지. 그러다 언젠가 고통을 견딜 수 없게 될 거야. 그 순간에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.
고통 따윈 버티면 돼. 그냥 진통제면 충분하잖아.
네 정신은 곧 사라질 거야, 부이. 너 자신을 잃어버리는 기분이겠지. 언젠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거야. 끔찍할 거야. 고통스럽기도 할 거고. 하지만 그럴 필요 없잖아.
씨발, 약은 먹어서 뭐하게. 차라리 아가리에 총 넣고 쏴버리면 끝이잖아.
그럼 두 영혼이 다 죽는 거잖아. 정말 꼭 그래야겠어?
아,
누워야겠어.
자, 줄게 하나 더 있어. 빅터가 네 머리에서 빼낸 거야. 행운의 부적이랄까. 그럼 이제 눈 좀 붙여.
미스티, 잠깐. 제키 말인데.
어?
네 얘기를 했었어.
너 얘기 많이 하더라.
아주 많이.
제키가 이번 작업 시작하기 직전에 좀 싸웠었거든.
너한테 화난 건 아니었어. 그건 알아줘.
알아. 그냥 마지막으로 함께한 기억이 그런 거라 마음이 아플 뿐이야. 하지만 지금은 일단 푹 쉬자. 좀 자야지.
부적이라.
여기서 나가야 돼. 알겠어? 방해하는 새끼는 다 죽여버릴 거야. 너도 조심해. 담배 땡기네. 갖고 있는 거 없어?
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말은 어떻게 하는 거지?
씨발, 내가 어떻게 알아? 너 어디서 굴러먹던 씨발년이냐?
씨발 좀 꺼져!
누구 밑에서 일하지? 말해!
씨발!
씨발, 족같은 집 다 뜯어버릴 거야!
안 돼, 멈춰!
아,
나한테 넘겨. 내가 차지하겠어. 알아들어?
이제 꺼져, 개새끼야.
족가지 마. 끝내고 싶으면 아가리에 총 쳐놓고 쏴버리던가. 느껴져. 우리 정신이 연결되고 과일에 핀 곰팡이처럼 너한테 들러붙었어. 멈출 수가 없어. 알아들어? 씨발 역겨워 죽겠다고! 기억 흔적이 복사된 거야. 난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야. 씨발, 씨발, 니네 씨발!
날 내버려둬. 내 머리에서 나가! 꺼지라고!
대가리에 총알을 박아. 그럼 되겠네. 뭐하냐, 씨발. 대가리를 쏘라고, 대가리를!
아, 씨, 족같네.
타케무라다. 좀 만나지. 도매 식당으로 와.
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왜냐면 네 목숨을 구한 게 바로 나니까.
할 말 없네.
내가 아직 정신이 좀 없는데 말이야. 너무 많은 일들이 한꺼번에 닥쳐서.
어차피 계속 정신없을 텐데 무슨 상관이지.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면 다시 링에 올라와야 돼. 이미 공은 울렸어. 도매 식당에서 기다리지.
아.